어, 연골은 뼈를 싸고 있으면서 뼈에 가는 충격을 흡수해서 관절을 보호하는 게 하는데요. 무릎뼈에 단단해야 할 연골이 부드러워지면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여러 이유에서 연골이 약해지면은 어, 관절에 가는 충격이 바로 뼈에 전달되기 때문에 아프고 연골 손상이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. 연골연화증은 말 그대로 연골이 약해지는 초, 초기고 연골이 부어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건 퇴행성 관절이보다는 연골 손상 시작 초기를 보시면 되고요. 어, 젊으신 남자 굉장히 많아요. 운동을 너무 과격하게 하시는 분들이 올 수가 있고, 여성분들은 무리한 다이어트 때문에 올 수가 있고요. 또 하이힐만 신지 않습니까? 그런 것 때문에 올 수가 있는데, 어, 젊은 층 말고 이건 그 중년 여성들에는 여성 호르몬이 없어지는 폐경기나 갱년기 되면은 연골을 보호하는 호르몬이 없어지면서 연골연화증 쉽게 올 수가 있습니다. 연골연화증의 증상은 말 그대로 통증인데요. 어떤 심한 통증보다 시큰거리는 그런 통증들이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래 앉아있으면 무릎 앞쪽이 아파요. 영화를 보고 나면 일어날 때 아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아플 수가 있고, 또 많이 걸으면 아플 수가 있고, 또 무릎을 쭈그리면 시큰거리가 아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런 증상들이 무릎이 피면 없어질 수가 있고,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무릎이 붓기도 하고 무릎에서 소리도 날 수가 있습니다. 부어있는 연골이 제 기능을 못하고 계속 손상을 받게 되면 이게 균열이 가고, 그 다음에 파이고, 그리고 결국은 연골은 재생이 안 되고 마지막 퇴행성 관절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연골연화증이 진단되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연골연화증은 첫째는 운동요법이 좋아요. 그래서 운동, 무릎 주위에 있는 근육을 켜주는 운동요법으로 무릎에 가는 하중을 줄여줄 수가 있고, 어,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습관을 고칠 수가 있죠. 쭈그리 앉거나 이런 습관을, 그리고 하이힐을 신는 습관을 좀 바꾸는 방법들, 이렇게 하는데, 치료는 크게 약물요법이라든지 주사요법을 대변할 수 있는데, 어, 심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좀 통증이 있을 때 약물요법으로 염증을 가라앉을 수가 있지만, 이게 좀 증상이 있고 오래 갈 경우에는 연골 자체를 강화시켜준 주사요법을 할 수가 있고요. 좀 더 진행된 연골 손상이 되면 이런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연골 재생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니까 근처에 있는 전문의와 상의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